아, 진짜 피곤하다. 지금 우리 지금 이동만 30시간이야.
<laughs> 추워가지고 흔들렸어, 카메라가.
자, 일단 갑니다. 일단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왜 올라오지? 오, 자리가 많이 없는데?
우유니, 우유니.
버스, 버스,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아, 진짜 못할 뻔했다.
와, 다 왔어.
와, 진짜. 와. 4시간 버스 더 타야 돼.
4시간이 뭐예요? 15시간에 우유니까지 가는 거 하면 10시간 더 타야 돼요.
시작!
가자. 마지막 쿠스코 아르마스.
아.
모든 에피소드의 근원지.
결국 카메라 못 고치고 핸드폰 잃어버리고 경찰서 가고 여기 고프로 잃어버릴 뻔하다가 극적으로 찾고 진짜.
찾고.
지금
아, 진짜. 이제 볼리비아부터는 아무 일도 없길 바라면서.
쟤네 촛불 들어.
Terminal. Cinco.
Gracias.
Gracias.
야.
야. Hola.
Good night.
Good night.
야. Chanza? Muy caro. Estudiante. Estudiante.
Tonight.
100.
아, estudiante. 아.
이렇게 하니까 코파카바나 안 가야 되지.
네.
형, 근데 우리 300이 없어.
야, 아, 파스야.
오케이.
아, 간다.
간다.
또 가긴 가.
아, 우리가 어떻게 가긴 간다.
야. 지금 투어사에서 알아봤을 때는 다 매진이라 그랬는데.
맞아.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공짜야? 공짜 아닐 것 같은데.
점오, 점오.
와, 비싸다.
점오야, 점오.
아, 씨. 몇 시야?
한 2시간 남았을걸요?
지금 8시 반.
버스가 10시 반이지. <laughs> 2시간 또 이러고 있어야 돼?
2시간 동안 이러고 있는 다음에 10시간 동안 이러고 타고.
제로!
아예 울렸잖아! 하나!
아! 아!
안 해.
빨리 해.
아, 다 같이 해, 그러면.
빨리 해. 한번
아, 나 안 해.
제로! 제로 몇 대야? 아, 살살 하자, 우리. 살살.
알았어요.
아이고, 아파.
바본가?
아, 아, 진짜. 빡쳐. 빡쳐. 해? 할 거야?
아, 이거 다 같이 하면 한다, 나.
다 같이 하자.
안 되겠다, 하자. 안 되겠다. 저 이거 핏줄 몇 병 터트려봤어.
넷.
아, 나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왜, 나 넷이야. 나야, 이거 맞았잖아.
둘이잖아.
뭔 소리를 하는 거예요?
나 올렸어, 내가.
안 올렸어.
뭘 올려요? 아, 진짜.
아, 진짜 안 올렸어.
뭘 올려?
내가.
야, 나중에 만약 올렸으면은 그때 맞을게.
예.
진짜 안 올렸어. 아니, 둘이 두 개인데 이게 뭐야?
나도 진짜 절대 안 올렸어. 아니, 그럼 이렇게 해놓고 올렸다 그러면 말이 안 되지.
아, 진짜 우리 둘이, 아니, 진짜 몰랐잖아 우리가.
이게 뭘 올려, 이게.
나중에 맞아, 오케이.
아니, 우리가 몰랐잖아요, 아예.
아니, 나중에.
그럴.
넷, 넷, 넷.
넷!
아,
아.
제로! 이야!
제로 아무것도 없어요.
이야!
제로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오래 가야 되니까.
왜 나 할 때는 이러고 하고 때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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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넷!
형, 이거 내가 도와줬으니까.
가만히 좀 있어.
도와줬다.
가만히 좀 있어.
아, 아파.
도와줬으니까.
셋! <laughs> 아!
둘.
야, 우리 그 스페인어로 하자.
Cuatro. <laughs> 아, 못 알아듣잖아, 근데.
아니야, 그 얘기 그거 못한다. 6, 5부터 문제.
아, 형 제로도 몰라, 제로도.
제로!
아니, 왜 제로를 해?
오케이! 제로! 제로가 스페인어.
몰라. 제로, 제로 아닌데.
맞아. 아, 맞다니까.
아, 진짜 그거 큰 거잖아.
아, 검색해봐. 빨리 해봐.
Cero예요, cero. Cero uno dos tres.
오케이.
제로!
<laughs>
제로!
형, 한 번 볼 기회 줄게.
아, cero 했잖아, cero! 아, 그만 보여줘.
네.
됐어, 그 이거까지 못 봤어.
다 알아, 다 알아.
Uno!
아.
야, uno밖에 몰라.
<laughs>
Cero.
아.
아.
빨리 cero야.
알아.
아, 지금 몰랐다, 몰랐다.
아니.
일로 와.
알아, 알아.
일로 와, 벌칙, 일로 와.
아니야, 알았어.
아니야, 병신샷, 병신샷, 병신샷 있죠, 형, 병신샷.
몰라, 몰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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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어.
병신샷 있잖아요.
어.
한 대, 한 대, 반대.
Three, three, three인 줄 알았지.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 맞아, 한 대.
Tres.
좀 가만히 좀 있어. 아, 두 번째 줬어. 스트레스인데. 병신샷. 일로 와.
<laughs>
Uno. 뭐야, 저 뭐야.
아니죠. 이렇게 했다 내려. Tres.
와, 씨.
이것도 똑같아요. 방금 내가 한 거.
똑같, same이야, same이야, same. 안 봐준다.
Dos.
이제, 이제 안 봐주는 거야.
아, 뭐야. 다시, 다시, 다시.
아니에요, 다시 아니에요, 맞아요.
다시 이거 말했잖아.
하고 있었어.
아니야, 맞아, 하고 있었어.
하고 있었어.
Uno.
난 잘 도와줘. 난 잘 도와줘.
아, 나 너무 그림자였어.
Cinco!
형 맞아요.
왜?
이형 차례야. <laughs> 병신샷.
알았어, 반대 때려. 자, 마지막 두 바퀴. 세게.
Last 두 바퀴?
Dos! 일로 와, 일로 와. 아!
어.
아!
안 돼.
Dos!
큰일 날 뻔했다.
누구야?
아, 만해야. 아, 이거 봐.
시계 방향이라고 멍청아.
아니죠. 가위바위보를 그럼 왜 해?
너야. 1등에서 시계 방향이 너야.
너야. 1등 시계방이잖아.
빨리 해. 아이, 멍청아.
아.
세로.
아, 씨.
어. 어.
와, 씨.
네.
오, 씨.
빨리 들어.
오, 날 뻔했어.
아.
마지막 last one.
Dos. 아니야, 들었어, 들었어.
어.
Dos. 아니야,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어.
뭘 들어?
들었어, 이건 들었어.
안 들었어!
아니야, 들었어, 이걸 들었어.
들었어.
안 보였는데.
아.
Cuatro.
야!
야!
아, 너무 오래 했어, 너무 오래 했어.
아니야, 일부러 아예 아예 그런 게 그래서 대시 탔잖아요.
너무 오래 했어, 내가.
20초 걸렸잖아. 아, 제일 하지
뭘 20초야.
너무 오래 걸렸어, 진짜.
그러니까
형, 야, 형 두 개 올리려고 그랬는데 못 올린 거야.
20초는 Cuatro 반 쳐줄게요. 응, 됐어요?
반만 때려, 반만. 아! 아!
야!
Last, last.
아, 내 손 아파.
Last, last.
아, 저 한 번 남았어, 남았어.
아, 나 맞다. 아, 젠장!
Tres. 아, 나 하나 들려다가 두 개 들었는데.
어. 아, 겁나 아파. 싫어.
아니, 했어.
아니야, 아니.
아, 근데 준비가 안 됐어, 근데.
아니, 형 준비가 안 됐는데 하는 게 어딨어.
준비가 안 됐어. 아니, 준비가 안 됐어. 아니, 진짜 준비가 안 됐어. 아, 우리.
아니면 형도 반 때려요. 그러니까 안 되긴 했어.
반 때릴게, 반 때릴게.
안 되긴 했어.
반 때릴게.
근데
아니, 자, 봐봐. 모으고 있는데 하는 게 어딨어.
얘 움찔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안 되긴 했는데 나도 똑같은 상황이었으니까 나도 반대 맞겠어.
와.
반대만.
네.
반대만.
와, 피추
형 세대예요, 세대.
아, 씨. 아, 잠깐만.
아! 으아!
아, 맞아요.
저기 뛰어. 너가 아예 넓게 벌려, 알았지? 넓게 이렇게 벌려, 알았지?
아, 빨리 맞아요. 빨리 맞아. 이거 맞아야 된다.
아. 아니, 맞을 거야.
아, 빼지 마.
아, 무섭잖아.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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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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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 아직 남았어, 일로 와.
끝났어, 끝났어.
그거 말고 이거 돼.
아니야, 끝났어, 그거.
돼.
끝, 재미없다, 끝. 형 거의 이거 버스킹 수준인데요?
지금 사람들.
길거리에서 버스킹하는 수준이야. 지금 다 쳐다보고 다 웃고 있어.
다 우리 보고 있어.
아, 딴 게임이야, 딴 게임.
게임 한 번 더 하자.
딱해, 딱해.
약간 이게 고산지대인 걸 이용하는 거예요.
뭐.
막 닭싸움 막 이런 거.
숨 오래 쉬기.
<laughs> 여기서?
막 뛰다가 <laughs> 이러다 혼자 죽어.
저, 할래?
<laughs> 뛰다 죽어.
꼴찌 어떻게 할래, 꼴찌? 아!
이렇게 뛰어갔다 오고 2, 3등이 뛰어갔다 오는데 진 사람 한 방 더야.
야, 여기서 여기 나가기 없기.
시.
시작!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아, 왜 나야? 왜 나야?
나갔어, 나갔어. 발 나갔어. 발 나갔잖아, 발 나갔어.
안 돼.
형, 발 나간다. 두 명 나가. 나갔다고. 빨리 뛰어갔다.
나 안 나갔어.
뛰어갔다, 뛰어갔다. 너 지면 한 바퀴 더. 터치. 형, 여기 터치, 여기 터치, 여기 터치.
나 다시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laughs> 여기 해발 2000m야.
다시.
여기 해발 2000m라고. 아, 겁나 웃겨.
이 형 겁나 잘 뛰어.
와, 스턴트맨인 줄. 다 놀랬어.
한 번 더.
시간은 체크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9시, 9시. 아, 너무 힘들어.
뭐 9시야 벌써?
30분 지났어, 지금.
뭐 할까? 그거 어때 그거? 뛰는 거.
이거.
손바닥 밀치기?
한 명 결승 진출.
아.
야, 그러면 꼴찌가 뭐 할래 말해.
꼴찌가 뭐 하는 거예요?
뛰는 거 그만하자, 뛰는 거.
뛰는 거 토할 것 같아.
딱밤 하자, 딱밤.
1등 2대, 2등 1대. 그러면 아, 잠깐만, 룰을 정해야 돼. 피하는 건 있어. 몸 밀치는 거 없어. 몸 닿는 순간 지는 거예요.
시작.
아, 진짜 소심해. 소심해.
지는.
소심해. <laughs>
와! 어!
이야!
야!
봤어? 몸이 중요한 게 아니야. 키 크면 뭐해.
<laughs>
자, 결승전 갑니다.
깨달 갑니다.
결승전 갑니다.
깨달.
준비, 시작. 아, 이거만 씩, 이거만 씩.
왜?
앉는 거 없어. <laughs> 다리, 다리, 오케이, 한 번만.
왔어! 아니야! 아, 이거 봐주자. 센데? 센데? 저기 봐. 저기 봐. 짝짝꿍!
아, 잠깐만. 얼굴로 눌렀잖아. 얼굴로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게.
눌렀다고. 정말 돼요.
얼굴로 눌렀. 결승전 잡게. 1승.
3판 2선승.
아, 은근히 잘해.
세, 세. <laughs> 빨라. 스릴 넘쳐, 스릴 넘쳐.
저기 봐.
왔다, 왔다, 왔다. 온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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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안 넘어가.
아, 씨, 안 넘어간다.
으아!
아!
펴 맞고. 무릎 꿇었어.
올 거야.
때려, 때려. 갑니다.
아.
아, 잠깐만.
한 대 더.
안 돼, 너무.
One more.
비켜치지 마라. 나도 안 깝니다. 아! 너 눈 때렸어, 이.
눈 맞았어. 눈 맞았지?
아, 저.
아니, 이게 이렇게 하니까. 아, 형 내려야, 내려줘.
아, 아파.
나 이게 자꾸 때린다.
버텨.
자꾸 때린다, 진짜.
아파. 아, 아파. 아프다고.
아, 네. 아, 뭐야.
아, 눈을 때리지 마. 뭘 눈이야, 눈 안 때렸어요.
아, 눈 맞았어.
아, 이거 뭐 할래? 이거 하지 마. 얘가 제일 잘한다. 이거 존나 잘해. 그 안동에서 무수제비부터 해서 제일 못해.
머리 쓰는 거에 내가 이겨.
형 두 개.
머리 쓰는 거 하자고, 머리 쓰는 거.
머리 쓰는 거 재미없어. 여기서 무슨 머리 쓰는 거를 해.
머리를 어떻게 쓸 건데요? 뭐 번호판 외우기 할 거예요?
뭐 헤드스핀 얘기할래? 몇 바퀴 도나? <laughs> 해줘?
Hola.
Hola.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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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I.
Hi. Me llamo one.
One. Uno.
One. Yeah. Nombre?
Uno.
<laughs>
¿Usted es coreana?
Coreana. Coreano.
Coreana.
<laughs> 현지가 더 몰라. 내 나보고 여자래. 가자.
가자.
라파즈로.